안녕하십니까. 부동산파헤치기 부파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강동 롯데캐슬 퍼스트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고요. 오늘은 도봉 한신아파트에 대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도봉 한신아파트는 준공한 지 25년차 구축이지만은 3000세대 가까운 대규모 단지입니다. 또한 전철 1호선과 7호선 도봉산역 더블 역세권이고요. 초중고등학교 위치도 괜찮고요. 숲세권 등 입지가 아주 좋은 그런 단지입니다. 따라서 작년에 이어서 금년에도 꾸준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7월에는 신고가를 갈아치우는 강한 상승세를 보였는데요. 오늘 그에 대한 시세 분석과 앞으로의 전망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다음 시간에는 신길 뉴타운에 위치한 래미안 에스티움에 대한 분석을 준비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도봉 한신아파트에 대한 위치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여기가 전철 1호선과 7호선이 지나는 도봉산역이고요. 이 밑에는 1호선 도봉역, 오른쪽은 7호선 수락산역입니다. 도봉 한신아파트는 바로 여기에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전철 1호선과 7호선 도봉산역 더블 역세권이고요. 누원초등학교와 누원고등학교가 이렇게 단지와 붙어 있고 북서울중학교와 도봉고등학교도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학군에서도 전혀 손색이 없고 학생들이 있는 가정에서 거주하기가 편리하고 선호하는 그런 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단지 주변에 도봉산과 서울 창포원이 이렇게 인접해 있어서 환경도 아주 좋은 그런 숲세권 단지이고요. 산책이라든지 운동하기에 아주 좋은 그런 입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도봉 한신아파트에 대한 일반 현황을 알아보겠습니다. 준공연월은 지난 95년 9월입니다. 따라서 현재 25년차 구축이고요. 단지 규모는 총 25개 동에 2678세대의 아주 대단지입니다. 층수는 11층에서 17층까지 이렇게 건축이 됐고요. 평형은 28평과 30평 그리고 31평까지 3개 평형으로 구성이 됐습니다. 용적률은 283%, 건폐율은 20%, 그리고 세대당 주차대수는 1.29대입니다. 난방은 개별 난방과 도시가스를 사용하고 있고요. 현관 구조는 모두 계단식으로 그렇게 이루어졌고 건설사는 한신공영에서 건축을 했습니다. 다음은 도봉 한신아파트에 대한 평형별 현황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세대수인데요. 28평은 24세대, 30평은 1605세대, 31평은 1049세대입니다. 따라서 전체적으로는 2678세대 대규모 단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침실과 화장실을 보면 28평은 침실 3개와 화장실 1개, 그리고 30평과 31평은 침실 3개와 화장실 2개로 이렇게 배치가 됐고요. 대략적인 재산세를 보면 28평은 44만원, 30평대는 56만원 정도의 재산세가 부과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종부세는 모든 평형이 해당 사항이 없고요. 대략적인 월 관리비를 보면은 28평은 13만원, 그리고 30평대는 14만원 정도의 월 관리비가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도봉 한신아파트에 대한 지난 1년간 평형별 실거래 가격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28평입니다.
28평 같은 경우에는 세대수가 24세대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거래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지난 1년 동안 딱 두 건이 거래가 됐습니다. 작년 11월에 3억 9,500만원과 12월에 3억 6,500만원 거래가 한 건씩 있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매물도 잠겨있기 때문에 정확한 호가는 알 수 없지만은 만약에 매물이 나온다면 5억이 훨씬 넘을 것으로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다음은 30평과 31평입니다. 두 개 평형 합해서 세대수는 2654세대인데요. 도봉 한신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30평대가 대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30평과 31평은 전용 면적이 똑같기 때문에 같이 묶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작년에 이어서 금년 5월까지는 4억 원대에서 거래를 보였지만은 지난 6월에 5억 원대로 상승을 했고 얼마 전 7월에는 6억 원 거래로 신고가를 기록하면서 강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또한 현재 호가도 6억 5천만 원 내외로 아주 강하게 형성되어 있고요. 지난 1년 동안의 가격 등락을 보면 약 1억 5천만 원 정도가 오른 것으로 그렇게 나타났습니다. 지금까지 도봉 한신아파트에 대한 평형별 실거래 가격을 알아봤는데요. 작년에 이어서 금년에도 꾸준한 오름세를 보였고 특히 얼마 전 7월에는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30평대가 신고가를 기록하는 강한 상승세를 나타냈습니다. 앞으로의 가격 전망 등 분위기에 대한 이야기는 뒤에서 상세하게 설명드릴 예정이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다음은 도봉 한신아파트에 대한 입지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지난 95년 9월에 준공을 해서 현재 25년차 구축단지이고요. 총 25개 동 2678세대의 대규모 단지입니다. 세 번째 교통인데요. 먼저 전철을 보시면은 1호선과 7호선 도봉산역 더블 초역세권이고요. 또한 단지 주변에 도심을 연결하는 다양한 버스 노선이 지나고 있고 동부간선 도로 등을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 학군을 보시면 누원초등학교와 누원고등학교가 단지와 이렇게 붙어있기 때문에 초품아, 고품아라고 할 수 있고요. 또한 단지 주변에 북서울중학교와 도봉고등학교 등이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학군에서도 전혀 손색이 없고 학생들이 있는 가정에서 거주하기가 아주 편리하고 선호하는 그런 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단지 주변에 도봉산과 창포원이 위치해 있고 오른쪽으로는 중랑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따라서 숲세권 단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한 단지 내에 울창하고 아름다운 조경 등 녹지 공간이 아주 풍부해서 환경도 쾌적하고 산책이라든지 운동하기에 아주 편리한 그런 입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섯 번째는 단지 주변에 마트, 병원, 문화시설 등 생활 인프라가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생활하기에 편리한 그런 단지이고요. 일곱 번째는 단지 전체가 평지로 이루어진 것도 도봉 한신아파트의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는 30평대 실거래 가격이 아직 6억 내외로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가격 메리트도 충분한 그런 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도봉 한신아파트에 대한 전망을 해보겠습니다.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도봉 한신아파트는 준공한 지 25년차 구축이지만 3000세대 가까운 대규모 단지입니다. 또한 전철 1호선과 7호선 도봉산역 더블 역세권이고요. 학세권, 숲세권 등 최상의 입지라고 하겠습니다. 따라서 작년에 이어서 금년에도 꾸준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아마 이런 분위기는 앞으로 당분간은 지속될 것으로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왜냐하면 30평대가 아직까지 6억 원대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가격에 대한 메리트가 있어서 수요세가 꾸준히 유입될 것으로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지금 서울에서 30평대를 6억 원대에서 찾기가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하지만 당분간은 정부의 고강도 정책으로 매물이 잠기고 거래도 지난 6월과 7월처럼 활발하지는 않을 것으로 그렇게 전망이 됩니다. 따라서 요즘같이 혼란스러운 시기에는 성급한 결정보다는 차분하게 시장 상황과 정부 정책 등을 모니터링하면서 그렇게 대응하시는 것이 위험 부담을 줄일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신길 뉴타운에 위치한 래미안 에스티움에 대한 분석과 앞으로의 전망 그리고 주변 단지들과의 시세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